오늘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많은 분들 앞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을 평생의 동반자로 맞이하려 합니다. 함께한 시간 동안 늘 그랬듯 당신이 당신다울 수 있게 언제나 당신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서로의 곁에서 함께 해왔습니다. 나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당신을 사랑하고 존중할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도 우리의 사랑은 지금과 같을 것이며 언제나 당신 곁에서 변함없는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영원히 함께할 것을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소중한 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신랑 김서한,
신부 구미주.
나의 자매이자 나의 베스트 프렌드 미주야. 그리고 벌써 가족 같은 든든한 서한 오빠. 둘이 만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 오랜 시간 둘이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저 커플은 도대체 언제 결혼을 할까? 형부를 형부라고 부르지 못하는 내 심정을 세상 사람들은 다 알았을 거야. 미주만 빼고. <laughs> 대학 시절 초반에는 가끔 다투기도 했지만 서로 이해하고 신뢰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 오랜 시간을 쌓아 서로에 대해 누구보다도 더 잘 아는 지금 부부로 결실을 맺게 되어 정말 축복해. 가끔은 덜렁거리기도 하고 배고프면 투정 부리는 미주지만 나보다도 이젠 서한 오빠가 미주에 대해서 더 잘 알지도 몰라. 마음도 넓고 이해심도 깊은 서한 오빠, 우리 미주를 잘 부탁해. 그리고 항상 긍정적이고 밝은 미주야. 지금처럼 항상 밝고 환하게 행복하길 바랄게. 둘의 결혼을 응원할게. 서로 존중하며 검은 머리 파풀이 될 때까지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래. 미주야, 그리고 형부, 오늘 세상에서 제일 아름답고 멋있다. 결혼을 축하해. 사랑해.
성혼 선언. 이제 신랑 김서환 군과 신부 구미주 양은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앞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이들의 결혼이 평생 동안 사랑과 이해로 가득 차리라 믿습니다. 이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